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아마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날씨가 더워서 이제 여름 라운딩 좀 해외로 나가봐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물론 이미 발빠르게 여름 골프를 해외로 예약을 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해외 골퍼분들에게 여름하면 떠오르는 바로 그것 맞습니다. 일본의 북해도죠. 저희가 그래서 오늘은 2025년 여름 북해도 골프를 중간 점검하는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만약에 아직 예약을 못 하신 분들은요, 조금 더 예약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선택하기 쉽게 안내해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주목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일단 지금까지를 봤을 때 올해 여름 2025년에 북해도 예약 1등부터 한번 저희가 4등까지 얘기해 볼 텐데요. 일단 1등 어딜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맞습니다. 루스츠 리조트 상품이 바로 1위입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금액도 조금 저렴하고요. 또 저희가 4개의 코스를 한 번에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좀 다양한 매력의 라운딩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예약 1위 루스츠 리조트 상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네, 니세코 힐튼입니다. 아무래도 힐튼이라는 인지도가 좀 있고요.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개의 코스가 라운딩 가능한 또 럭셔리 골프장이기 때문에 그거에 비해서 생각보다 저렴해요. 그래서 오늘도 이 올해 역시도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럼 3위는요. 지난 작년 여름에도 동일하게 3위를 차지했던 바로 도마코마이의 에미나 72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곳 중 하나인데 4개 코스를 라운딩 하시면서 금액도 저렴하고요. 또 시내 숙박이 있어서 인기가 좋습니다. 자, 그러면 4위 궁금하시죠? 4위는 바로 삿포로 시내에서 숙박하시는 삼색 골프 상품들인데요. 아무래도 저희가 이 시내 숙박하시면서 여름철에 삿포로에서 진행되고 있는 시내 축제도 같이 즐기실 수가 있고요. 또 여러분들께서 호텔 가격도 시내 어디에 위치하느냐, 몇 성급에 따냐, 요거에 따라 다양하게 선택이 가능해서 굉장히 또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아직까지 조금 예약이 덜 들어오는 곳도 저희가 안내를 해볼 텐데, 일단 사토레제 골프 리조트, 그리고 기타 히로시마 골프 리조트 상품입니다. 또 추가로 저희가 시토세에 숙박하고 있는 상품, 또 노보리베츠에 숙박하는 상품도 약간 예약이 덜 들어오고 있는데, 하지만 마지막에 소개해드린 이 노보리베츠는요, 아실 거예요. 저희가 온천으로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죠. 그래서 온천 관광 이슈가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도 방이 부족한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나는 좀 온천까지 같이 일본의 제대로 된 정말 온천 느끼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노보리베츠는 조금 더 서둘러서 예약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한번 예약 순위까지 쭉 말씀을 드렸는데요.
벌써 저희가 조금 있으면 6월이죠. 6월이 성큼 다가온 만큼 7월, 8월 정말 무더운 여름 속에서 북해도의 여름 골프 여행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직 예약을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한번 북해도 골프 상품을 간단하게 숙박 유형과 위치에 따라 네 가지로 나눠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 리조트에서 나는 골프와 리조트를 한 번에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루스츠 상품, 니세코 힐튼 상품, 그리고 기타 히로시마 클라세, 요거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치토세의 이 시내에서 숙박하시면서 삼색으로 즐기실 수 있는 상품도 있고요. 또 세 번째는 치토세가 아닌 아예 삿포로 시내에서 숙박하시는 삼색 상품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 2번과 3번은요, 시내 숙박이기 때문에 뭐 골프장이라든지 혹은 우리 뭐 호텔에 따라서 여러분들 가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내가 원하는 견적에 맞춰서 문의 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차근차근 다 짜드릴 거고요. 네 번째는 저희 아까 말씀드린 온천 지역에서 숙박하시고 라운딩을 즐기실 수 있는 노보리베츠 삼색 상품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노보리베츠 같은 경우에는 골프도 중요하지만요, 정말 매년 일본 백선 온천의 상위권에 랭크될 정도로 정말 유명한 온천의 관광 도시 중에 하나니까 온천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늘 4번에 이 온천 지역 숙박하시는 라운딩 상품에 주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진짜 아실 거예요. 여름 북해도는요, 이른 예약이 정답이에요. 왜냐면 항공권도 정말 수요에 맞춰서 취소고요. 그만큼 저희가 가격도 쫙 올라가지만 항공 좌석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돈을 많이 줘도 항공 좌석이 금방 마감되면 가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 나는 북해도 골프 여행을 예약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름 여행하면 북해도니까 얼른 서둘러서 예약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만약에 못 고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전화 주시면 저희 일성골프의 북해도 담당자님께서 친절하게 다 안내해 주시면서 견적까지 쫙 뽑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 일성 믿고 전화 문의 혹은 홈페이지 문의 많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일성은요, 인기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가 사실 정말 이 장박 골프의 시초잖아요. 그만큼 늘 현지 직거래로 최저가 견적을 내드리고 있고요. 신속하고 정확하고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합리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 여름하면 북해도예요. 아시죠? 이동시간도 짧은 편이죠. 또 일본이니까 시차가 없어요. 또 날씨도 저희가 아시죠? 한국보다 평균 5도에서 10도가량 낮기 때문에 선선하면서 습도도 낮아서요. 너무 습하지 않아서 쾌적하게 라운딩 즐기시면서 뭐 삿포로 맥주, 징기스칸, 해산물, 다양한 미식까지 즐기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북해도 골프를 많이 선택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마지막에 밴드 소개 드릴게요. 일성 골프 네이버 밴드에 검색하시면 저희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들어오신 후에 상품 예약해 주시면 저희가 여행 가실 때 멋들어지게 떠날 수 있는 프리미엄 골프백 항공 커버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또 재밌게 라운딩 다녀오신 다음에 사진과 함께 밴드에 간단하게 리뷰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무려 백화점 상품권까지 같이 드리는 이벤트 진행 중이니까요. 다녀오시기 전, 다녀온 다음 두 가지 이벤트 모두 참여하셔서 선물 왕창 받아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은 저희가 여름 북해도 상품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